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혼속자 법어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혼속자 법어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구선구심, 선과를 구하려거든, 선한 결과, 좋은 결과를 구하려거든 마음에서 구하고, 명선명인, 선과를, 좋은 결과, 훌륭한 결과를 밝히려거든 그 원인을, 훌륭한 결과가 있게 된 원인을 밝혀야 하나니, 전인후과, 앞에 지은 원인이 있으면 뒤에 그 결과가 나타난다. 고유명문, 예부터 인과의 도리는 성현의 글에 밝게 나타나 있으니, 요니 세참심이라. 여러분은 이러한 인과의 도리를 자세하게 참고하여 깨쳐야 한다. 인과의 도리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죠? 어, 속담으로 표현하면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라는 게 이제 인과의 도리죠. 근데 이제 물론 우리가 이제 이러한 인과의 도리를 다 알고 있지만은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몸으로서 하는 업, 행위, 그 다음에 말로서 하는 행위는 그게 인과가 된다는 걸 알고 우리가 말조심도 하고 몸도 사립니다. 몸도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자식 같으면 부모에게 도리하고 부모한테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막 뭐 자기가 원하는 거 안 해준다고 부모를 막 이렇게 욕지거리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조심하고 또 행동도 조심하고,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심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인과라 할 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으로, 생각으로 하는 그 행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과라 하면은 그 세 가지 행위, 업이라 하면은 몸, 몸 신자 써가지고 몸으로 하는 업이 있고, 입, 입으로 하는 업이 있고, 좋은 말이라든지 나쁜 말이라든지 뭐 안 그러면 욕지거리, 이 전부 다 구업이잖아요. 구업, 신업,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또 우리가 남에게 또는 타인에게 또는 우리 가족들에게 입으로 험한 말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입을 단속하고, 또 행동으로도 막 이상한 행동 안 하려고 노력하고 하는 건 두 가지는 잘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한 개, 의업, 신구의, 몸과 입과 뜻, 뜻, 의업이라 그러죠.
세 번째, 의업은 우리가 간과하는 것 같아요. 왜? 의업은, 생각은 사람들이 알 수가 없으니까. 입으로 말하는 것은 표현 나타나잖아요. 저 사람이 어 욕했다 금방 알아들을 수 있고, 행동도 막 내가 남, 남을 때린다든지 남을 막 이렇게 행동으로 이상한 행동을 액션하면은 상대방들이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몸과 입으로 하는 것은 남들이 상대방이 다 알 수가 있지만은 생각으로 하는 업은 아무도 몰라요. 마음으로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저 사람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내게 좋은, 좋은 마음을 품고 있는지 나쁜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업과 세 가지 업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이 의업, 생각, 마음으로 짓는 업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마음 단속, 생각을 단속을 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 양나라 때 무제 때 그 지공선사라는 분하고 양무제가 같이 하루는 이 백성들을 이렇게 시찰하러 나갔습니다. 몰래 이렇게 미복을 해갖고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 평복 차림으로 해가지고 두 사람이 이렇게 그 나라를 백성들이 사는 그 고을을 시찰하다가 저녁 정도 돼가지고 시장, 그 시장에 머물게 됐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그 이제 저녁이 되다 보니까 전부 다 이제 판매대를 전부 다 물건들을 전부 다 다시 팔라고 내놨던 물건들을 전부 다 거두고 있는 상황인데, A라는 사람이, A라는 여인이 헐레, 헐레발딱 어느 가게로, 그 이제 아무래도 어, 양나라 무제하고 지공선사는 어떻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앉아 계셨는지 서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광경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A라는 여인이 와서, 아니, 아저씨, 아저씨, 여기 이 가게에, 아저씨인지 아주머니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간에 그 가게 주인이 있다고 합시다. 이 가게 이 물건 내놓은 거 파는 거 맞죠? 이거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하니까 그 가게 주인이 그 A라는 여인을 쳐다보면서, 아, 이거 물건 누구한테 팔렸는데 그 사람이 바쁘다고 해가지고 물건 안 가져갔는데 나중에 이 물건 가지러 올 겁니다. 아, 이게 어쩌죠? 이 판매대 물건이, 이 물건 없습니다 하니까 그 사람이 아쉬운 듯, 아, 이 물건 사야 되는데 그래야 밥을 제가 반찬거리라도 해야 되는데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물건을 못 사고 A라는 여인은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B라는 여인이 헐레벌떡 그 헐레벌떡 그 가게로 와서는 그 가게 가게 주인한테 물었습니다. 이, 이걸 사고 싶은데 이거 얼마 하죠? 하니까 그 가게 주인이 얼굴을 쳐다보더니만은, 예, 이거 만 원인데 막 지금 떨이니까 마지막이니까 막 오천 원에 가져가십시오. 그렇게 해서 오천 원을 받고 그 B라는 여인한테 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laughs> 저도 마찬가지, 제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왜 저 가게 주인은 앞서 A라는 사람한테는 안 팔고 B라는 사람한테는 싸게 팔았을까? 이 궁금증을 양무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양무제가 지공선사한테, 선사, 어떻게 저런 결과가 있을 수 있느냐? 혹시 선사는 저 세 사람과의 어떤 인, 세 사람과의 인과를, 과거생의 인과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하니까 지공선사가 이야기하죠. 그 저 세 사람의 인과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주인은, 저 가게 주인은 전생에 어느 장사꾼 아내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남편은 장사를 잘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어, 어, 남편이었고, 그 아내는 그 남편 부부가 서로 좋아해서 또 가정을 잘 이끌어서 부, 이렇게 부잣집 잘 사는 그런 집으로 살고 있었는데, 하루는 그 남편은 장사하러 떠나고, 보통 이제 보부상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보침 지르고 또 장사하는 사람들은 뭐 자기 지역 말고 다른데 뭐 이 일장, 삼 일장, 오 일장 해가지고 장이, 장이 서면은 그 장에다가 이렇게 물건을 펴놓고 물건을 팔아갖고 다 팔리면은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장사꾼이었는데, 그래서 남편은 떠나고 자기 여자 혼자 있는데 그 집으로 방물장수가 오게 됐어요. 방물장수는 잡화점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예, 짊어지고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생활에 필요한 그런 물품들을, 뭐 빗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물품이 있겠죠. 예, 그런 걸 파는 사람인데, 그, 그 방물장수가 그 집에 계십니까? 하니까 여자가 나오는 거예요. 나, 근데 뭐 생활에 필요한 뭐 사실 거 없습니까? 하니까 이 여자가 딱 쳐다보니까 그 남자가 자기 이상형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 여자, 그 남자가 마음에 들어가고 막 이야기하고 뭐 물건도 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호기심을 표현하다 보니까 그 남자도 또 이제 다음 날에도 또 며칠 날에도 자꾸 자꾸 그 여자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썸 타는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그거를 이웃 주민들이 다 알게 됐어요. 그 이제 남편이 돌아오자 그 이웃 주민들이 남편에게 이렇게 알려주죠. 이래 이래 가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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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일이 일어났었다 하니까 그 남편이 그 아내를 추궁하죠. 추궁하니까 사실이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화가 나서 그 부인을 막 이렇게 닥달하고 나중에는 뭐 손찌검까지 했는가 봐요. 그것이 이제 분이 안 풀리니까 이제는 끌고 나와, 집 밖으로 끌고 나와서 사람들이 왔다 가는 그 길목에서 막 자기 아내를 구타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몰려서 왜, 왜, 무슨 일로, 무슨 일로 이렇게 큰 소리가 나나? 아, 왜, 왜 그러는데 하고 사람들이 우 몰려들었는데, 그때, <coughs> 죄송합니다. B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지나갔어요. 지나가면서 이 소식을 듣고 보니까, 아니 말이지, 에? 그럴 수가 있느냐고. 부인이 돼갖고 말이지, 남편이 저렇게 고생해가면서 말이지, 응? 장사해가지고 자기 먹여 살리는데 그렇게 말이지, 에? 어? 외간 남자하고 그런 일을 벌이면 돼? 하면서 너는 맞아도 싸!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입을 혼자말로 약간 하면서, 아이고 참 뭐, 뭐 저런 여자가 다 있어? 너는 맞아도 싸. 그러면서 이제 혼자말로 잠깐 하면서 그냥 지나갔어, A라는 사람은. 그 다음에 뒤에 오는 또 B라는 사람이 그 광경을 보게 돼서 그 내막을 알아보니까 그런 내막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유 참 저 여자 안 됐다. 그 어떻게 인연으로 방물장사하고 어떻게 전생에 인연이었는가 보지. 참 그래 좀 남편이 조금 뭐 이렇게 관용으로 베풀, 베풀어주면 좋을 텐데 참 어, 얻어맞는 거 보니까 너무 안 돼서 참 안 됐다, 불쌍하다 하는 그런 생각만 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지공선사가 이야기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A라는 사람이 그 가게에 가가지고 그 물건을 살 수, 살 수 없었던 것은 그 사람이 그냥 생각만으로 너는 맞아도 싸다. 당신은, 당신은 나쁜 짓 했으니까 너는 맞아도 싸다. 맞아 죽어도 싸다 하는 그런 생각하고 지나갔고, 뒤에 사람은 참 안 됐다. 그래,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했는데 참 그 여자분 너무 남편한테 얻어맞는 거 보니까 멍이 시퍼렇게 들도록 얻어맞는 거 보니까 참 안 됐다 하는 생각만 하고 지나갔다. 그러한 의업, 생각으로 짓는 그 업의 결과로서 현재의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대왕께서도 나라 백성들을 위해서 좋은, 늘 좋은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백성을 좀 더 먹여 살릴까, 좀 더 풍족하게 먹여 살릴까를 생각하시면은 그 의업이, 생각을 하는 그 업이 백성들에게 미쳐가지고 나중에는 아, 우리, 우리 임금님 만세, 우리 황제 폐하 만세 해가지고 이렇게 백성들이 임금이 늘 국민들 생각하고 어떻게 국민들을 편안하게 할까, 국민들의 세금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밤낮 주야로 그런 것만 생각, 생각해서 물론 행동에 옮기시겠지만, 그래서 늘 그런 백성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을 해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인과를 밝히라는 문제는 몸으로 하는 그런 어떤 원인 또는 입으로 하는 원인을 우리는 잘 밝혀서 그거를 단속하고 입단속도 하고 몸단속도 하지만은 생각으로 하는 이 마음으로 짓는 업, 이거를 우리가 단속 안 하죠. 겉으로는 막 해 웃으면서 속으로는 너 안 보자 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경우에를 뜻하는 거죠. 겉으로는 행동이나 입으로는 좋은 말하고 좋은 행동하는데 생각은 이상한 생각을 하고 나쁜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 따르고 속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도 인과이기 때문에 생각으로 하는 인과를 우리가 잘 생각을 잘 단속해서 마음을 잘 단속해서 어, 마음을 평정심, 평상심, 무심, 무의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일진불념이요 취정배심이라. 하나의 티끌에도 물들지 않고 정과 신을 모아야 한다. 일진불념이라서 하나의 티끌에, 여기서 티끌이라는 것은 경계를 뜻하는 거죠. 우리가 눈, 귀, 코, 혀, 몸 뜻이 있으면은 이 눈, 귀, 코, 혀, 몸 뜻에 반대되는, 상대되는 색, 성, 향, 미, 촉, 법이 있습니다. 색이라는 것은 빛깔이고 빨간색, 파란색, 그 다음에 모양의 형태죠. 그 다음에 성은 소리고, 향은 향기고, 미는 맛이고, 촉은 감촉, 촉감이고, 그 다음 법은 개념, 우리가 생각 있잖아요. 어떤 생각, 앞 한번 생각하면은 앞 생각이 일어나면 그 앞 생각을 연해서 또 뒷생각이 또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법은 개념, 뭐 예를 들어 종이라다, 예를 들어서 흑판이다, 분필이다, 이 전부 다 개념이잖아요. 이거는 부채다, 부채라는 개념. 이거는 책이다, 책이라는 개념. 이 개념, 개념에도, 개념도 일종의 우리가 마음속에 저장해 놓은 이 개념도 명사 또는 뭐 형용사, 뭐 동사 이런 전부 다 이 언어적인 그런 그것도 개념이다, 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그, 그것을 티끌이라고 합니다. 인식 대상.
그래서 하나의 티끌에도 물들지 않고 정신을 모아야 한다. 이 예는 어, 마조도일선사라고 어, 불교계에서 아주 그냥 도통하신 그런 군자 스님이 계셨어요. 그분 휘하에 제자들이 많은데 그 중에 백장이라는 제자가 하나 있었는데 그 두 분이 들판을 걷고 있었는가 봐요. 들판을 걸어갖고 또 뭐 이렇게 갈대 숲을 지나고 뭐 그랬는데 하루는 두 양반이 그 길을 갈대 숲을 지, 지나가고 들판을 걸어가고 있는 중에 들오리가 한 수, 수, 여러 마리가 확 이렇게 갈대 소리, 소리가 나니까 뭐, 뭐가 물체가 오는 줄 알고 후 날아갔습니다. 날아갔을 때 그 마조선사가 이제 탁 말을 한번 던집니다. 저게 뭔가? 백장아, 저게 뭐지? 하니까 백장 제자가 이야기하죠. 예, 들오리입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걸까? 벌써 날아가 버렸는데요. 그러니까 그 백장, 백장의 코를 그 마조께서 이렇게 확 꼬집으면서 어디 날아갔노? 여기 있는데. 이게 일종의 하나의 그런 그 지금 이 선사들의 의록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그런 어떤 그 날아갔다 그런 형상, 모습이죠. 들오리가 날아갔다는 그 형상에도 마음을 두지 마라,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또는 소, 음악 소리가 나오면 소리에 소리, 또는 향기, 또는 맛있는 음식 맛, 그런 촉감, 또는 앞생각, 이런 것들에도 집착하지, 거기에도 마음을 머무르지 말아, 말아야 되는데, 거기에 마음을 머무는 거에 대해서 경계하는 뜻으로서 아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백장이 그 순간에 이제 아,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백장도 이 경기가 수준이 좀 높으니까 스승이 무슨 말 하는지를 알아들은 거죠. 이렇게 다른 뜻도 있는데 저는 꼬집어서 어, 그 두 분과에 일어났던 들오리 그런 어떤 일화를 여러분은 또 다르게 이해하실 거예요. 요거는 다른 의미도 될 수가 있는데 요걸 꼬집어서 여기 일, 일진불념을 설명하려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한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티끌에도 물들지 않고, 물들지 않는다는 것은 마음을 머무르지 않는다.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래야만이 정과 신을 모을 수가 있다.
견지위도라. 견고한 의지로 도를 위하고, 도무를 위하고, 또는 자기 본래 양심을 위하고, 또 여기서 말하는 도는 양심, 뭐 도덕심, 또는 뭐 불심, 본, 본래 마음, 본래 면모, 어, 보리심 여러 가지 의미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견고한 뜻으로 도를 위하고, 준수오륜, 삼강오륜을 끝까지 지키며. 그래서 여기서 오륜에서 삼강오륜, 삼강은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죠. 군신강, 임금은 신하의 별이가 되고, 부, 부의자강, 부모는 자식의 별이가 되고, 부의부강, 남편은 아내의 별이가 된다. 별이라는 것은 이, 에, 바닷가에 가면은 배, 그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물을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 배에서 저쪽 배에 이렇게 그물을 쭉 당기면은 이렇게 위에 그물, 잔 그물 위에 큰 그 밧줄이 있습니다. 그 밧줄을 당기면 작은 그물들이 쫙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작은 그물을 펴게 하는 그 위에 큰 그물 밧줄을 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금이, 신하가 충직한 신하가 되려면은 임금이, 별이인 임금이 그 신하에 대한 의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자식이, 자식이 훌륭한 자식이 되려면은 부모가 그 훌륭한 행동으로 또 자식의, 자식에게 모범을 보이는 그런 별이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아내가 진짜 현모양처가 되려면은 자기 남편이 아내에게 모범을 보여야 된다. 아내를 사랑하고 도와주고, 어, 그렇게 모범을 보여야만이 부인도 현명한 현숙한 부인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오륜에 대해서 볼까요? 부자유친, 부모와 자식 간에는 친애함이 서로 친하고 사랑함이 있어야 되고, 임금과 신하 간에는 의리가 있어야 되고, 부부 간에는 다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장유, 어른과 아이, 연장자와 연하자끼리는 질서가 있어야 되고, 친구끼리는, 부모끼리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오륜입니다. 그러니까 어, 견고한 뜻으로 늘 한마음짜리를 본래 마음을 어, 지키고 있으면서도 삼강오륜을 우리가 늘 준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이 세상은, 이 대동세계는 진유부흥이라 해가지고 참된 유가의 법이 다시 부흥한다. 그러니까 이, 이 세상이 아, 위아래도 없고 너무 어, 혼탁한 오탁악세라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깨끗하게 맑게 하는 데는 다시 유가의 법이 다시 이 세상에 펼쳐져서 사람들 사이에 뭔가 예의를 알고 말이지 삼강오륜이 다시 회복되는 그런 때가 온다는 거예요.
시시존 허심이라. 그래서 매 순간 본래 마음을 떠나지 않아야 한다. 여기서 존 있다는 것은 존, 뭐 보존한다는 것은 떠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시때때로 경건한 마음을, 본래 마음을 떠나지 않아야 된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염념분리 저개라 합니다. 생각 생각 저개. 저개는 저번에 아, 혼속자 법어 열 번째 시간에 이야기했죠. 황금, 황금꽃이 피는 자리, 금단, 본래 마음자리, 다른 말로 현관자리, 이렇게 저개, 이것, 원한의 점. 명사, 명사로부터 일지점을 받게 되면은 이게 저개가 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진짜 구도하, 내가 이, 이 저개를 알아야 되겠다. 내가 도를 알아야 되겠다. 내가, 어? 어, 금단을 알아야 되겠다. 금단이 연결되는 자리를 아, 알아야 되겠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는 분들은 명사를 찾으십시오. 누가 이 저개를, 금단을 전해줄 수 있는지 그분, 그분을 간절히 구해야 여러분 찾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늘 한마음자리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인과를 먼저 밝히고 인과를 제대로 밝혀서 우리가 늘 특히나 몸으로 하는 그런 어떤 행동, 입으로 하는 행동도 중요하지만 생각, 마음으로 하는 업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